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스웨덴 대학 연구팀이 물어봤다죠. 당신의 운전 실력은 어느 정도입니까? 그랬더니 미국 대학생은 구십삼 퍼센트, 스웨덴 대학생도 육십구 퍼센트가 내 운전 실력은 평균 이상이라고 답했다죠. 안전하게 운전하느냐란 질문도 마찬가지로 미국 학생은 팔십팔 퍼센트, 스웨덴 학생은 칠십칠 퍼센트가 난 평균적인 사람보다 안전하게 운전한다. 그러니까 내 운전 실력은 좋은데 다른 사람들이 못하고 나는 안전하게 운전하는데 남들이 위험하게 한다. 지금 다 이러고 다니는 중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스웨덴 대학 연구팀이 물어봤다죠. 당신의 운전 실력은 어느 정도입니까? 그랬더니 미국 대학생은 구십삼 퍼센트, 스웨덴 대학생도 육십구 퍼센트가 내 운전 실력은 평균 이상이라고 답했다죠. 안전하게 운전하느냐란 질문도 마찬가지로 미국 학생은 팔십팔 퍼센트, 스웨덴 학생은 칠십칠 퍼센트가 난 평균적인 사람보다 안전하게 운전한다. 그러니까 내 운전 실력은 좋은데 다른 사람들이 못하고 나는 안전하게 운전하는데 남들이 위험하게 한다. 지금 다 이러고 다니는 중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스웨덴 대학 연구팀이 물어봤다죠. 당신의 운전 실력은 어느 정도입니까? 그랬더니 미국 대학생은 구십삼 퍼센트, 스웨덴 대학생도 육십구 퍼센트가 내 운전 실력은 평균 이상이라고 답했다죠. 안전하게 운전하느냐란 질문도 마찬가지로 미국 학생은 팔십팔 퍼센트, 스웨덴 학생은 칠십칠 퍼센트가 난 평균적인 사람보다 안전하게 운전한다. 그러니까 내 운전 실력은 좋은데 다른 사람들이 못하고 나는 안전하게 운전하는데 남들이 위험하게 한다. 지금 다 이러고 다니는 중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스웨덴 대학 연구팀이 물어봤다죠. 당신의 운전 실력은 어느 정도입니까? 그랬더니 미국 대학생은 구십삼 퍼센트, 스웨덴 대학생도 육십구 퍼센트가 내 운전 실력은 평균 이상이라고 답했다죠. 안전하게 운전하느냐란 질문도 마찬가지로 미국 학생은 팔십팔 퍼센트, 스웨덴 학생은 칠십칠 퍼센트가 난 평균적인 사람보다 안전하게 운전한다. 그러니까 내 운전 실력은 좋은데 다른 사람들이 못하고 나는 안전하게 운전하는데 남들이 위험하게 한다. 지금 다 이러고 다니는 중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스웨덴 대학 연구팀이 물어봤다죠. 당신의 운전 실력은 어느 정도입니까? 그랬더니 미국 대학생은 구십삼 퍼센트, 스웨덴 대학생도 육십구 퍼센트가 내 운전 실력은 평균 이상이라고 답했다죠. 안전하게 운전하느냐란 질문도 마찬가지로 미국 학생은 팔십팔 퍼센트, 스웨덴 학생은 칠십칠 퍼센트가 난 평균적인 사람보다 안전하게 운전한다. 그러니까 내 운전 실력은 좋은데 다른 사람들이 못하고 나는 안전하게 운전하는데 남들이 위험하게 한다. 지금 다 이러고 다니는 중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스웨덴 대학 연구팀이 물어봤다죠. 당신의 운전 실력은 어느 정도입니까? 그랬더니 미국 대학생은 구십삼 퍼센트, 스웨덴 대학생도 육십구 퍼센트가 내 운전 실력은 평균 이상이라고 답했다죠. 안전하게 운전하느냐란 질문도 마찬가지로 미국 학생은 팔십팔 퍼센트, 스웨덴 학생은 칠십칠 퍼센트가 난 평균적인 사람보다 안전하게 운전한다. 그러니까 내 운전 실력은 좋은데 다른 사람들이 못하고 나는 안전하게 운전하는데 남들이 위험하게 한다. 지금 다 이러고 다니는 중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스웨덴 대학 연구팀이 물어봤다죠. 당신의 운전 실력은 어느 정도입니까? 그랬더니 미국 대학생은 구십삼 퍼센트, 스웨덴 대학생도 육십구 퍼센트가 내 운전 실력은 평균 이상이라고 답했다죠. 안전하게 운전하느냐란 질문도 마찬가지로 미국 학생은 팔십팔 퍼센트, 스웨덴 학생은 칠십칠 퍼센트가 난 평균적인 사람보다 안전하게 운전한다. 그러니까 내 운전 실력은 좋은데 다른 사람들이 못하고 나는 안전하게 운전하는데 남들이 위험하게 한다. 지금 다 이러고 다니는 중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스웨덴 대학 연구팀이 물어봤다죠. 당신의 운전 실력은 어느 정도입니까? 그랬더니 미국 대학생은 구십삼 퍼센트, 스웨덴 대학생도 육십구 퍼센트가 내 운전 실력은 평균 이상이라고 답했다죠. 안전하게 운전하느냐란 질문도 마찬가지로 미국 학생은 팔십팔 퍼센트, 스웨덴 학생은 칠십칠 퍼센트가 난 평균적인 사람보다 안전하게 운전한다. 그러니까 내 운전 실력은 좋은데 다른 사람들이 못하고 나는 안전하게 운전하는데 남들이 위험하게 한다. 지금 다 이러고 다니는 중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스웨덴 대학 연구팀이 물어봤다죠. 당신의 운전 실력은 어느 정도입니까? 그랬더니 미국 대학생은 구십삼 퍼센트, 스웨덴 대학생도 육십구 퍼센트가 내 운전 실력은 평균 이상이라고 답했다죠. 안전하게 운전하느냐란 질문도 마찬가지로 미국 학생은 팔십팔 퍼센트, 스웨덴 학생은 칠십칠 퍼센트가 난 평균적인 사람보다 안전하게 운전한다. 그러니까 내 운전 실력은 좋은데 다른 사람들이 못하고 나는 안전하게 운전하는데 남들이 위험하게 한다. 지금 다 이러고 다니는 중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스웨덴 대학 연구팀이 물어봤다죠. 당신의 운전 실력은 어느 정도입니까? 그랬더니 미국 대학생은 구십삼 퍼센트, 스웨덴 대학생도 육십구 퍼센트가 내 운전 실력은 평균 이상이라고 답했다죠. 안전하게 운전하느냐란 질문도 마찬가지로 미국 학생은 팔십팔 퍼센트, 스웨덴 학생은 칠십칠 퍼센트가 난 평균적인 사람보다 안전하게 운전한다. 그러니까 내 운전 실력은 좋은데 다른 사람들이 못하고 나는 안전하게 운전하는데 남들이 위험하게 한다. 지금 다 이러고 다니는 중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스웨덴 대학 연구팀이 물어봤다죠. 당신의 운전 실력은 어느 정도입니까? 그랬더니 미국 대학생은 구십삼 퍼센트, 스웨덴 대학생도 육십구 퍼센트가 내 운전 실력은 평균 이상이라고 답했다죠. 안전하게 운전하느냐란 질문도 마찬가지로 미국 학생은 팔십팔 퍼센트, 스웨덴 학생은 칠십칠 퍼센트가 난 평균적인 사람보다 안전하게 운전한다. 그러니까 내 운전 실력은 좋은데 다른 사람들이 못하고 나는 안전하게 운전하는데 남들이 위험하게 한다. 지금 다 이러고 다니는 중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스웨덴 대학 연구팀이 물어봤다죠. 당신의 운전 실력은 어느 정도입니까? 그랬더니 미국 대학생은 구십삼 퍼센트, 스웨덴 대학생도 육십구 퍼센트가 내 운전 실력은 평균 이상이라고 답했다죠. 안전하게 운전하느냐란 질문도 마찬가지로 미국 학생은 팔십팔 퍼센트, 스웨덴 학생은 칠십칠 퍼센트가 난 평균적인 사람보다 안전하게 운전한다. 그러니까 내 운전 실력은 좋은데 다른 사람들이 못하고 나는 안전하게 운전하는데 남들이 위험하게 한다. 지금 다 이러고 다니는 중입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스웨덴 대학 연구팀이 물어봤다죠. 당신의 운전 실력은 어느 정도입니까? 그랬더니 미국 대학생은 구십삼 퍼센트, 스웨덴 대학생도 육십구 퍼센트가 내 운전 실력은 평균 이상이라고 답했다죠. 안전하게 운전하느냐란 질문도 마찬가지로 미국 학생은 팔십팔 퍼센트, 스웨덴 학생은 칠십칠 퍼센트가 난 평균적인 사람보다 안전하게 운전한다. 그러니까 내 운전 실력은 좋은데 다른 사람들이 못하고 나는 안전하게 운전하는데 남들이 위험하게 한다. 지금 다 이러고 다니는 중입니다.